이천십일 밀레 투어리움 대전 계룡산 행사의 추첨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방을 받으실 세 분을 뽑겠습니다. 어, 첫 번째 분은 최유진님, 최유진님, 공주영상대학의 최유진님 당첨되셨습니다. 예. 두 번째는 김상준님, 김상준님, 유성구 신성동 사시는 김상준님 되셨습니다. 세 번째 가방, 가방을 받으실 분은 예, 남양주 사시는 김미애님, 김미애님 당첨되셨습니다. 다음은 모자를 받으실 열 분을 뽑겠습니다. 예, 첫 번째 분, 어, 청주 용암, 용암동 사시는 유학수님, 유학수님 당첨되셨습니다. 두 번째 분은 보, 오인자님, 오인자님, 대덕구 충리동 사시는 오인자님 당첨되셨습니다. 세 번째는 류효정님, 류효정님 당첨되셨습니다. 네 번째는 최경태님, 최경태님 당첨되셨습니다. 다섯 번째는 정영애님, 정영애님 당첨되셨습니다. 여섯 번째 모자 받으실 분은 유아연님, 유아연님 당첨되셨습니다. 일곱 번째 모자 받으실 분은 성주현님, 성주현님 당첨되셨습니다. 여덟 번째 모자 받으실 분은 박성희님, 박성희님 당첨되셨습니다. 아홉 번째 모자 받으실 분 김예진님, 김예진님 당첨되셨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모자 받으실 분은 김형중님, 김형중님 당첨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티셔츠를 받으실 열 분을 뽑겠습니다. 첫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강희택님, 강희택님 당첨되셨습니다.
두 번째 모자 받으실 분 최고은님, 최고은님 당첨되셨습니다. 세 번째 모자 받으실 분 김수옥님, 김수옥님 당첨되셨습니다. 네 번째 모자 받으실 분 이용재님, 이용재님 당첨되셨습니다. 아, 티셔츠구나. 자, 다섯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임모라님, 임모라님 당첨되셨습니다. 여섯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이성근님, 이성근님 당첨되셨습니다. 여덟 번째, 아, 일곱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김지현님, 김지현님 당첨되셨습니다. 여덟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임현목님, 임현목님 당첨되셨습니다. 아홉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 김현숙님, 김현숙님 당첨되셨습니다. 마지막 열 번째 티셔츠 받으실 분입니다. 박정용님, 박정용님 당첨되셨습니다. 이상으로 대전 계룡산 경품 추첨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끊어주시면 돼요.